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24년 닭띠들 대체적으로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유생들.
네.
계유생들은 직장으로
네.
내가 어떠한 직장을 가져야 되겠다. 내가 뭘 시작해야 되겠다 하면 직장운에서 직장운이 좋습니다. 직장운이 좋아요.
네.
정유생을 보면은 사업으로 힘이 드신 분들이 이제는 좀 일어난다. 운이 들어와서 괜찮다. 괜찮고 기유생들이 애가 많아. 애가 많아서 힘이 많이 들었어. 힘이 많이 들어서 진짜 길을 못 펴고 살았는데 기유생들도 내년에 괜찮아. 3월달부터 괜찮아. 음력 3월이라. 음력 3월부터 괜찮아, 기유생들은.
네.
정유생. 정유생들은 건강을 조금 쳐. 정유생들은 건강을 많이 쳐. 다 그런 게 아니고 이제 달로 다 틀리지만 대부분으로 봐서 정유생들이 몸을 많이 치는 해운이다. 같은 닭띠라도.
조심해야 되겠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닭띠분들, 오늘 닭띠분들 운세를 이래 봤으니 참조를 하시면 됩니다. 참조를 하시면 되니, 자, 저는 남산동의 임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